자, fx는 gx로 나누면 몫이 qx, 나머지가 rx니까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지. 반면에 또 gx는 qx로 나누면, 자, 몫이 있을 테니까 그 몫은 q-x라고 할게. 역시 더하기 rx다. 그래서 위에 gx 부분에다가 요 부분을 이제 대입을 해주게 되면 fx는 qx q-x 더하기 rx에다가 qx를 곱하고 더하기 rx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rx는 gx보다도 차수가 낮을 거고, 그리고 qx보다도 차수가 낮겠지. 자, 그래서 요 조건을 주의를 하면서 이제 지문을 좀 분석을 해보면, 기역 먼저 볼까? 기역은 fx를 qx로 나누면, 자, 그러면 요 식에 주목을 해볼까? Fx를 qx로 나누면 gx를 몫이라고 보고 rx를 나머지라고 보는 게 원래 문제는 안 되잖니? 이 부분은 선생님이 굉장히 자주 강조를 했던 오답 지문이라고 했었어. 근데 이 문제는 상황이 달라. 왜? 추가적으로 gx가 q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x라는 추가적인, 보통 문제에는 없는 추가적인 조건이 있거든. 그러니까 rx가 qx보다도 차수가 낮아야 된다고 그랬잖니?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원래 qx로 나누었을 때 몫이 gx고 나머지가 rx라고 원래 할 수 없었던 이유는 이 rx의 차수가 qx보다 낮다라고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었잖아. 근데 여기서는 추가적인 조건에서 rx가 qx보다 차수가 낮다는 사실이 확보가 됐잖아. 그러니까 rx를 이 문제에서는 나머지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차수가 낮으니까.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일반적인 어떤 문제하고 조금 다른 거야. 더 어려운 거지, 이 문제가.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은 Fx 더하기 3gx라는 식이 필요하잖니? 그런데 자, fx는 gx 곱하기 qx 더하기 rx지. 여기에다가 3gx가 더해지면, 여기에다가 3gx가 이렇게 더해지면 gx를 공통으로 이 부분 ex, gx를 공통으로 묶어주고 나면 qx 더하기 3이 되지. 더하기 rx가 되고, 그 다음에 gx는 아까 이렇게 표현된 식이 있었잖아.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qx q-x 더하기 rx, 이게 이제 gx야. 여기다가 qx 더하기 3을 이제 더해주고 rx까지 더해주는 거야. 식이 되게 복잡한데, 그래서 전개를 해주게 되면 얘랑 얘랑 곱하면 qx는 전체 제곱이 될 것이고 q-x가 되고, 더하기 얘랑 3이랑 곱해지면 3qx q-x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rxqx가 되고, 더하기 3rx가 있는데 rx가 여기 하나 더 있으니까 4rx가 마지막에 나오겠지. 자, 이게 fx 더하기 3gx인데 qx로 나누면, 자, 이 부분은 qx가 두 개나 들어있으니까 나눠 떨어지지. 이 부분도 qx가 들어있으니까 qx로 나눠 떨어지지. 이 부분도 qx가 있으니까 나눠 떨어지지. 그러면 요 마지막에 남아있는 4rx가 이제 나머지가 될 가능성이 있어. 왜 가능성이라고 얘기하냐면 차수를 따져봐야 되는 거지. 지금 니은에서 나누는 것은 qx지. 그러니까 qx보다 4rx의 차수가 낮다면, 그게 보장이 된다면 니은 지문은 맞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런데 자, 이 부분이죠. Rx는 QRx보다 차수가 낮다는 게 이 문제에서 두 번째 조건으로 주어졌잖니? 근데 4rx는 rx하고 차수가 뭐 다를까? 숫자가 곱해진 거에 불과한 거고 차수는 같을 거 아니야. 그러므로 4rx 역시 QX보다 차수가 낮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나머지라고 할 수 있고 니은 지문이 맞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디귿 지문을 보면, 자, fx-1에다가 gx-1이 곱해지는 건데, 자, fx는 요 식을 갖다가 쓸까? Gx 곱하기 qx 더하기 rx, 이게 fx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gx는 qx 곱하기 q-x 더하기 rx였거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이 부분을 요렇게 요렇게랑 요렇게 요렇게로 보고, 자, 전개를 할 거야. 그러면 전개를 하고 나서 생각해 주자. 그러면 gx, qx가 두 번 나오겠지? 제곱 q-x. 자, 얘랑 얘랑 곱한 거야. 그 다음에 앞에 동그라미 뒤에 세모를 곱하면 gx, qx, 그 다음에 rx-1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앞에 세모랑 뒤에 동그라미를 곱하면 rx-1 곱하기 qx, q-x. 마지막으로는 이제 rx-1의 전체 제곱이 되겠지. 앞에 세모 뒤에 세모가 곱해지면. 자, 이렇게 4개가 되는데 얘를 갖다가 지금 뭘로 나누는데? Qx로 나누는데. 그러면 첫 번째 qx 들어있지? 두 번째 qx 들어있지? 세 번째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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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지니까 역시 qx가 들어있지. 그러니까 여기 세 군데는 qx로 다 나눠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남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서 이 부분이 나머지가 이제 되려면 마지막 검토 작업, 선생님이 강조하는 부분이지 뭐야? 나누는 식보다 얘가 차수가 낮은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디귿 지문이 역시 나누는 식은 qx 아니니? 그럼 qx보다 얘가 나머지가 되려면 qx보다 얘가 차수가 작아야 되는데 rx가 지금 qx보다 차수가 작다고 했지. 언제? Rx 빼기 1의 제곱 작다고 할 수 없잖아. 예를 들어서 qx가 2차고 rx가 1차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런데 rx-1의 전체 제곱은 그럼 rx를 1차로 보게 되면 2차가 될 수 있잖니? 그러면 qx 2차라고 했을 때 얘도 2차. 나머지가 이게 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디귿 지문은 요거를 나머지로 확정할 수 없는 거라서 디귿은 틀리게 되고 정답은 3번.